1. 자, 맨 처음부터 갑니다. 책이란 뜻으로는요. 바로 쓰실 수 있게 예문은 짧은 걸로 해드렸어요. 나 이 책 마음에 들어. I like this book. I like this book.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예문 예약하다라는 뜻으로는요. Book 다음에 대상을 쓰시면 돼요. 표 3장 예약해. Book 3 tickets. Book, book 책에 써놓는 거죠. 3 tickets. 3장 예약해. Book 3 tickets. Number 2. 불이란 뜻으로는 지금 집이 불 타고 있어요. 불이 붙어서 타고 있다라고 할 때는 The house is on fire. 그래서 불이 붙었다, 접촉했다는 뜻의 전치사 on 쓴다는 것도 상당히 많이 듣게 됩니다. The house is on fire. The house is on fire. 그 집이, 그렇죠? 그러니까 집이, 서로 알고 있는 집이 is, 이다, on fire. 그래서 불붙은 상태이다. 자, 그 다음 해고하다라는 뜻으로는 fire니까 거기에 r이 붙어서 be fired, are fired, 해고되다. 그래서 너는 you are, 줄이면 you are, 너는 뭐뭐 된 상태이다. Fired, 해고된 상태이다. 이걸 잘못해서 너는 불붙은 상태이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You are fired. You are fired. 그래서 예전에 Apprentice라고 하는 미국의 리얼리티 쇼에 거기 주인공이 바로 트럼프가 어떤 사업을 가르치는 도널드 트럼프라는 미국 대통령, 그죠? 이전에 그 사람이 뭔가를 제자들을 거두어서 견습생들을 가르치는 프로그램에서 가장 유행했던 말이 You are fired. 너는 해고되었어 라는 뜻입니다. Stand가 서다란 뜻으로는 저쪽에 가서 서, stand, 서, over, 저쪽에 there. Over는 이런 느낌이에요. 저쪽에 이렇게 가서 서, stand over there. Stand over there. 자, 그 다음엔 참다란 뜻으로는 I can't stand him. 나 그 사람을 참을 수 없어. 잘못 봐가지고 그 사람을 설 수가 없어. 어떤 뜻이죠? 그게 아니고 그 사람을 참을 수 없다. 참을 수 없는 대상이 사람이건 고통이건 어떤 상황이건 다 쓰실 수 있어요. I can't stand him. Can을 커다랗게. I can't stand him.
자, 그 다음에 의미하다는 뜻으로는 내가 진심으로 의미하는 거라고 라고 할 때는 I mean it. Mean을 길게 내가 그런 의도야. 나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굉장히 많이 쓰여요. I didn't mean it. 빨리 하면 I didn't mean it. I didn't mean it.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그리고 이게 야비한이란 뜻일 경우엔 못된 사람이 나한테 야비하게 굴었다, 못되게 굴었다. He's mean to me. 이때 mean은 의미하다가 아니기 때문에 앞에 he is 같은 is가 필요해요. 그는 이다. Mean, 야비한 상태이다. 못된 상태이다. 누구한테? To me, 나에게. He's mean to me. 자, 돌다란 뜻으로는 저기 가서, 그러니까 무엇을 돌다라고 해도 되고 제자리에서 돌아봐, 돌아봐. Turn around, turn around, turn around. 제자리에서 돌다. 그리고 차례란 뜻으로는 당신 차례입니다. 그래서 it's your turn. It is 할 때 그것은 이다. Your는 당신의, turn은 명사로 이땐 돌다는 뜻이 아니고 차례, 당신의 차례예요. 야, 내 차례야. It's your turn. Hey, it's your turn. 자, 그 다음엔 좋은이란 뜻인 경우에는 you look fine. You, 너는 look 보인다, fine. 좋은 상태로 보인다. 누가 나 오늘 어때 보여? 뭐 옷을 새로 샀다거나 how do I look? Hey, how do I look? 이렇게 물어봤더니 you look fine. You look fine. 그리고 벌금이란 뜻인 경우에는 그 친구 과속을 하다가 벌금 딱지를 받았어. 벌금을 부과받았어. 그래서 get이란 동사 쓰시면 돼요. He got a fine. 그는 좋은 걸 받았다는 뜻이 아니고 a가 붙었으니까 벌금을 하나 받았다. He got a fine. 뭐 때문에? For speeding. Speed가 과속하다. Ing 붙었으니까 과속하는 것. Ing가 것의 뜻이고 for 그것에 대해서, 과속한 것에 대해서 그것을 이유로 그렇게 he got a fine. 아시겠죠? 아니면 he's got a fine 쓰셔도 돼요. 지금 받은 상태이다 라는 것처럼 he got a fine for speeding. 됐고, 자, 그 다음에는요. 공원이란 뜻인 경우에는 공원에 갑시다. Let's 합시다. Go, let's go 갑시다. 어디로요? To. 그 다음에 the park, 공원으로. Let's go to the park. Let's go to the park. 주차하다는 뜻으로는 저쪽에 주차해. 아까 나왔던 over there 써서 hey, park. 이땐 동사예요. 그래서 주차해, park, over there, park, over there.